뭐지 저건? 넘어질 뻔했어. 다이빙, 아유 다이빙도 하고. 오, 수상, 스키, 수상 스키 같은 것도 있네. 다이빙, 뭐 스노클링 다 여기서 대여해주나 봐요. 왜 꽃까지 이렇게 꽃. 신발을 벗고 한번 산책을, 모래사장 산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나무 아래에 신발을 벗어놓고, 벗어놓고. 아, 이렇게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여기 미쳤다. 여기는 신발을 꼭 벗고 걸으셔야 돼요, 진짜. 와, 미쳤다. 이거 진짜 미친, 이거 미친 거야, 이거는. 아니, 누가 바다에 생수 뿌려놨냐고요. 아니, 이 바다 색깔 보세요, 여러분. 이게 미쳤지. 와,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깨끗해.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이게, 이게 어떻게 바닷물이야, 이게 생수지. 와, 티니안 최고다, 진짜. 와, 티니안 최고예요. 나 지금 당장 옷 갈아입고 물속에 들어가고 싶어요. 수영복 갈아입고. 아, 그럴까? 수영복 물속에 들어갈까? 여러분, 지금 티니안 섬에 와서 제가 스노클링 할 생각이 없었는데 여기 바다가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진짜 뻥 안 치고 여기서는 산책만 하려고 그랬어요. 산책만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바다가 너무 아름다운 거죠. 그래서 급하게 이렇게 스노클링 장비 세트를 빌렸어요. 스노클링 장비 세트 빌린 다음에 지금 바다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 비비가 바빠서 반다나 스타일을 못했기 때문에 비키니 스타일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해변에서는 과감하게, 과감한 연출을, 과감한 연출, 과감한 연출.
티니안섬에서 티니안섬에서 해변 물고기들 진짜 많아요. 바로 저기 저기 예자수 앞에 지금 퐁퐁하고 올라온 저기 blowhole. 자, 여러분, 자 기다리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티니안의 보물. 오!